오늘은 4일차고요. 본격적으로 프로젝트 개발을 시작했어요. 완성된 MVP는 이렇게 생겼어요. 선물할 꽃다발 사진을 올리고 들어있는 꽃을 검색해서 추가해요. 그리고 완성된 페이지를 공유해요. 이렇게까지 만드는데 GPT랑 딥시크 중에 누가 더 일을 잘해주는지, 추가적으로 도움을 받은 생성형 AI 서비스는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까요? 그리고 소소하게 AI랑 말하는 노하우도 말씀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냅다 GPT랑 딥시크한테 저번에 작성한 기능 리스트를 줘볼게요. 이렇게 프롬프트를 적어볼게요. 아래 기능 명세서를 기반으로 플라스크 파이썬 코드와 HTML 코드 작성해줘. 그러면 각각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는데요. 서비스라고 하기엔 부족해 보이죠? 순서대로 사용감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면 GPT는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기획부터 함께 해온 친구라 친근감도 있고 알려주지 않은 부분도 캐치해서 대답해줘요. 예를 들어 서비스를 위한 색상 팔레트를 추천해달라고 했을 때 이미 저랑 나눈 이야기가 있고 그걸 참고해서 말해주는데 이게 편하기도 하지만 이전에 전해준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비슷비슷한 답변을 해주니까 이 부분이 아쉬웠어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답변이 제일 사람이 해주는 말이라 느껴져서 알아듣기 쉬웠습니다. 딥시크는 일단 자주 서버가 부족하다는 답변을 줘요. 그래도 가벼운 질문들은 답변이 제일 빠르게 나오는 느낌이에요. 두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느낌은 GPT는 일단 다 알고 있고 다 대답해주는 선생님한테 물어보는 느낌이었고, 딥시크는 뭔가 풋풋한 학생이 열심히 찾아서 귀엽게 대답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사실 본격적인 빌드에 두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았어요. 어떤 걸 사용했는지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모르는 게 있을 때 예를 들어 데이터베이스 설치하는 방법 알려줘 같은 요청은 GPT랑 딥시크를 사용했습니다. 클로드에게 위에 딥시크랑 GPT에게 줬던 기능 리스트를 똑같이 부탁하면 이렇게 만들어줘요. 이건 좀 서비스란 생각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코드를 전달해주는 방식도 이렇게 사이드에 작성해주니까 사용하기 제일 간편했어요. 저는 클로드란 서비스를 이번에 처음 사용해 봤는데요. 저는 이 서비스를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며 몇 가지 찾아봤습니다. 클로드는 미국 스타트업 앤트로픽이 만들었고 앤트로픽의 창업 전원이 오픈AI 출신입니다. AI 최초로 IQ 100을 넘었고 분석, 예측, 코드 생성, 영어가 아닌 언어로의 대화에 좋은 성적을 얻었다고 해요. 확실히 UI까지 신경 써서 코드를 작성해주니 웹서비스 개발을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GPT 딥시크가 기능 리스트만 줬을 때 20% 정도의 코드를 짜줬다면 클로드는 UI까지 작성해주니까 60% 정도 해주는 느낌이에요. 훨씬 속도 있게 작업을 완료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확실히 한국어 뉘앙스의 허세가 적어요. GPT는 너무 화려한 문장을 써주고 딥시크는 너무 단촐한 문장을 써주는 느낌이거든요. 정리하면 GPT는 뭐든 다 대답해주는 영업팀 F사원 느낌, 딥시크는 효율적으로 capa 잡아서 일하는데 안 되는 건 안 된다 딱 말하는 개발팀 T사원 느낌. 마지막으로 클로드는 사람들이 잘 안 쓰는데 그래도 돈 주면 일 잘해주는 외주 능력자 느낌이에요. 저는 빠르게 개발을 하고 싶어서 AI의 도움을 받기로 하고 검색을 해보니 이런 이런 것들이나 이런 이런 애들을 사용해 개발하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걸 익히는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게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냅다 챗봇한테 물어보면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AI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몇 가지 생긴 팁은 첫 번째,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표현한다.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냥 넘어가 버리면 다음에도 비슷한 답변을 주기 때문에 만족감이 떨어질 수 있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으면 귀찮더라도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고쳐줘 짚고 넘어가는 게 작업의 전반적인 효율을 높입니다. 두 번째, 여러 개 서비스를 사용하는 것도 좋다. 처음에는 재미로 이거저거 비교해보려 여러 서비스를 사용해 봤는데요. 한 친구가 이래저래 답변을 작성하는 동안 다른 게 물어보고 싶어졌을 때 다른 친구한테 물어보면 되니까 이 부분도 편했습니다. 세 번째, 세부 기능을 순서대로 나눠서 개선하자. 급해서 이거 이거 고쳐줘 하고 질문하면 다 고쳐주지 못하기도 하고 고쳐준 게 마음에 들지 않았을 때 여러 개 답변에 대해 다시 답변을 생성해야 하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기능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고치는 방법을 익히게 됐네요. 마지막으로 대단한 팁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간단하게 적어뒀어요. 저처럼 개발 전공자가 아니지만 기획하고 있는 서비스가 있고 MVP를 만들어 보고 싶은 분은 한번 쭉 읽어보시면 1분이라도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이렇게 며칠 동안 AI와 함께 일해보니 AI와 함께 일하는 것도 사람이랑 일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AI가 사람만큼 훌륭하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사람이 갖고 있는 약점을 AI도 갖고 있었다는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가 일을 할 때 생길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미스라던가 정확한 의사표현을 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후폭풍들, 일상에서도 흔히 느끼는 것들이니까요. 회사에서 사회생활을 배우고 연애하며 사랑 표현을 배우듯 AI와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어요. 다음에는 런칭을 하고 유지보수를 하는 과정을 담아볼게요. 오늘도 절대 아프지 않고 좋은 꿈 꾸세요. 사랑해요.